안녕하세요. 와이디 이든입니다. 브금은 좀 줄일게요. 들리나요? 됐, 됐다. 이거는 제가 이제 디아이와이를 친구들이랑 교환할 거라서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사왔고요. 열다섯 장 들어있다고 해요. 디자인은 다른 것도 되게 많았어요. 핫케이크 디아이와이 만들어 볼 건데요. 디아이와이를 원래 치즈 떡볶이가 하나 남았는데 그걸 친구랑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 버터용 점토랑 빵용 점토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가지고 엄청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접시랑 Oh my God! 죄, 죄송합니다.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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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진하고 황토색 점토, 종이판이나 이쑤시개, 접시. 좀 개인 준비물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친구가 만들어준 디아이와이에는. 우선은 시작해 볼게요. 자, 열어보면 어, 버터용 점토랑 빵용 점토 들어있는데요. 체크리스트 확인을 해볼게요. 그릇은 데코돌 이거 있었는데 너무 데코돌이 많이 굳어가지고 뺐고요. 얘는 지우고 빵용 점토는 있고 버터용 점토도 있어요. 레진은 제가 있을 것 같아서 안 넣었고 채색할 건 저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먼저 빵용 점토를 길게 늘려서 삼 등분으로 자르래요.
좀 확대해서 보여줘.
보이죠? 확대하면 화질이 깨져가지고 글씨가 오히려 안 보이실까봐. 그럼 시작해볼게요. 제가 노, 주니엘을 되게 좋아해서 아마도 브금은 좀 많을 거예요. 주니엘 노래들이. 잘 꺼내볼게요. 안 굳게 잘 넣어줬네요. 다행이에요. 점토 굳으면 짜증나잖아요. 이렇게 넉넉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서 요만큼만 쓰도록 할게요. 늘리게 되면, 늘리게 되면 크기가 커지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쌓아주세요. 전 세 개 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삼 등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전 또 이만큼 남았어요. 잘 뒀다가 나중에 쓰도록 할게요. 레진은 있는 걸 알아서 안 넣어줬나봐요. 아프리카 생방으로 친구들이 막 하라고 하는 하는데 귀찮아요. 그렇게 되면 뭐라 그래야 되냐. 뭔가 약간 규칙성 있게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있는 걸, 이거 제가 전에 만들어놨던 접시예요. 제가 이 접시는 안 올렸었죠? 그 접시는 나중에 신청 같은 거 들어오면 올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올려주신 후에 버터용 점토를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제가 지금 커터칼이랑 단면도가 있었잖아요. 없어졌어요. 왜?
꽃연필로 밑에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괜찮아. 어, 어.
꺼내줄게.
아니야, 됐어. 밑에는 안 붙여도 되겠는데? 점토랑? 잘 붙었는데?
잘 붙었으면 됐고.
자, 음, 브금이 끝났나 보네. 어, 그냥 사 분 돼서 끝났네.
다시 틀어줌.
그래. 요거 요만큼 넣어줬는데요. 커터칼이 없어가지고 제 손으로 네모나게 만들도록 할게요.
어, 미안.
아, 귀여운 남자다. 크죠? 이거를 펴서,
많이 커. 칼이 없어.
괜찮아, 잔은 있으니까.
아, 이상해.
아니, 칼이 없어.
망한 듯. 내가 만들어줘.
아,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해줄게. 난 진짜 작게 잘.
커터칼이 없어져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됐다? 그냥 대충 합시다.
내가 만들었는데 진짜 예쁘게.
괜찮아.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죠? <laughs> 나쁜가?
근데
괜찮아요. 레진으로 덮으면 돼.
자, 이제는 제가 이거 비닐종이를 받았어요. 여기다가 황토색 점토랑 레진으로 시럽을 만들어 줄 건데요. 되게 간단한데도 육 분이 넘어가고 있어요.
앞에 잡담이 길었어.
<laughs> 아, 참 옆에 사촌 언니 있어요. 실제로 저랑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같은 거 고, 교환할 수 있으신 분들은 얘기해 주시면 어, 제 근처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으실란가? 저, 제 친구들이면 만약에 뭐 디아이와이를 서로 교환을 한다던가 판매를 한다던가는 할 예정이니까. <gasps> 너무 많이 나왔어. 망했다. 아니 그니까 내가 황토색 물감 안 섞는댔잖아.
아니야, 그래도 안 섞으면 이상해.
어쩔 수 없죠. 다시 하는 수밖에. 아니 이렇게 조금만 넣었는데도 이 모양이 나온다니까.
그래도 안 섞으면 안 된다니까?
시간도 없는데. 시간도 없는데. 서둘러서 하도록 할게요. 뭐 이 망한 걸 좀 넣도록 하죠 뭐. 이렇게 됐죠. 여기다가 이제 발라주고 있는데 티가 나나요? 좀 더 섞어줄까? 와 진짜 노래를 두 개나 들었는데도 아직 안 끝나네. 아니야 됐어. 털지 마 이제.
근데?
자, 소스 좀만 올려주고 그냥, 그냥 대충. 예쁘지는 않지만 핫케이크 어느 정도 완성되었고요. 딴 분들은 막판에 디피를 해서 보여주시는데 저는 어, 디피가 잘 안 돼서 뭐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핫케이크 디아이와이인데 별로 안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빠빠잉.